제가 곧 생일인데 친구한테 생일 선물로 사달라고 쫄라서 받아낸 신발입니다. 짜라란 짜라란. 사이즈는 230 샀고요. 매장에서 신어보고 샀습니다. 제가 발이 225에서 230 정도인데 30 신으면 딱 여유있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양말 신고도 여유있게 좀 편하게 맞고, 컨버스는 꽉끈이 묘미 아닙니까? 그래서 꽉끈을 하기 위해서 좀 신발 사이즈는 넉넉하게 샀습니다. 원래 제가 무브하이를 살까 런스타를 살까 고민하다가 런스타가 더 예쁘다는 의견이 많아가지고, 자, 요거는 보급형, 별이 하얀색이에요. 빨간색이면은 더 비싼 제품이라고 하네요. 짠! 너무 예쁘죠? 이게 정가가 10만 9천원인가 그런데 제가 엄청 뒤져가지고 롯데몰? 롯데 무슨 사이트? 아무튼 롯데 백화점 사이트에서 9만 얼마에 샀습니다. 9만원대, 9만 몇백 원? 짱 싸게 샀어요. 짠! 너무 이쁘죠? 이제 끈을 바꿔보도록 할 텐데, 자, 끈! 제가 다른 분들 유튜브 영상을 봤는데 고무끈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전 전혀 몰랐어요. 고무끈의 존재를. 그래서 이게 신고 벗기가 불편하잖아요? 이게 잘 손이 안 가요, 이게. 특히 하이 제품은 진짜 손이 안 가는데 고무끈으로 한번 끈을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무끈입니다. 자, 요거는 하얀색이고요. 아니다, 이거 아이보리 색깔이고요. 이거는 아이보리색. 이게 하얀색입니다. 하얗죠? 하얀색. 그리고 검정색.
이게 100cm짜리가 있고 120cm, 그리고 얘는 140cm. 컨버스 하이에 끼울 고무끈은 이 120짜리를 끼워보겠습니다. 이거는 컨버스 로우에 하려고 100으로 샀고요. 이거는 조던, 제가 갖고 있는 조던 제품에 쓰려고 140으로 샀습니다. 일단 고무끈으로 바꿔 껴볼게요. 이걸로. 오! 자, 이쪽이 고무끈입니다. 고무끈. 이쪽은 일반끈. 거의 차이가 안 나요. 거의 똑같아요. 아이보리 색으로 끼우려고 했는데 너무 생각보다 누리끼리 해가지고 하얀색으로 바꿨습니다. 100. 근데 100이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끝까지 하시는 거 아니면 100도 괜찮습니다. 리본이 조금 짤뚱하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230에는.
만족합니다. 너무 좋아요. 진짜 고무끈 사세요, 다들. 이거 진짜 혁명이에요. 너무 잘 벗겨져요. 이거 벗으려면은 이거 다 풀고 해야 되는데 고무끈 너무 좋아. 무조건 사세요. 그리고 여유 공간이 좀 있어요. 지금 양말 안 신은 상태를 감안하더라도 공간이 진짜 많이 남아요. 양말 두꺼운 거 신어도 너무너무 잘 맞을 것 같아요. 편하게. 제 발은 225에서 30이고요. 발이 조금 통통한 편이에요. 발볼이 조금 있는 발. 다른 신발은 웬만하면은 230으로 삽니다. 작게 신는 것보다는 그래도 여유 있게 신는 거 좋아해서 230 사이즈 참고하세요.